윤석열 검찰총장이 정직 이 개월의 징계 처분을 받았습니다. 현직 검찰총장에게 내려진 사상 초유의 징계입니다. 법무부 검사징계위원회는 열일곱 시간 삼십 분에 걸친 마라톤 회의 끝에 오늘 새벽 네 시쯤 징계위원 네 명의 만장일치로 징계를 결정했습니다.
네, 윤석열 총장 징계위원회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법무부 검사징계위원회가 개회한 지 열일곱 시간 반 만에 마라톤 회의 끝에 오늘 새벽 네 시쯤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 정직 이 개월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현직 검찰총장에 대해 헌정사상 처음으로 징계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징계가 청구된 혐의 여섯 가지 가운데 네 가지가 인정돼 정직 이 개월의 처분이 나왔습니다.
검사징계위원회가 밤샘 논의 끝에 오늘 새벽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 정직 이 개월을 의결했습니다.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는 헌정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알아야 바꾼다입니다. 여러분, 지금 검찰개혁이 끝났습니까? 일 년 삼 개월간 두 명의 법무부 장관과 검찰총장의 싸움에서 우리는 겨우 정직 이 개월이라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추미애 장관은 징계위원회가 열리기 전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 라는 독립운동가 이육사의 절정의 시를 인용하여 일제시대처럼 암울한 현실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굳은 표현을 하였습니다. 징계위원회의 정직 이 개월 결과 이후에는 정호승의 산산조각이라는 시를 인용하며 산산조각 나더라도 공명정대한 세상을 향한 꿈이었습니다. 조각도 온전함과 일체로 여전히 함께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며 검찰개혁을 본인은 실패했지만 국민과 함께 있어 행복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님께 윤석열 이 개월 정직 재가를 받으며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엄중한 시국이 기회입니다.
건강이 좋지 않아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진정으로 나라를 위하고 대통령을 위하는 유튜버와 문재인 대통령의 레임덕을 조장하여 다음 대선 주자에 빌붙어 있는 유튜버, 지금이라도 명확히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책을 읽을 수도 글을 쓸 수도 없다. 너무 슬퍼하지 마라. 삶과 죽음이 모두 자연의 한 조각 아니겠는가? 미안해하지 마라. 누구도 원망하지 마라. 운명이다. 화장해라. 그리고 집 가까운 곳에 아주 작은 비석 하나만 남겨라. 오래된 생각이다.
어, 검찰총장에 대해서 정직 이 개월의 의결 결과는 그 자체로는 어, 대단한 중징계이고 유례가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한쪽에서는 해임, 어, 또 한쪽에서는 어, 이 자체가 전부 다, 다 문제가 있다. 예? 그래서 어떤 결과도 받아들일 수 없다 하는 가운데 나온 결과라 양쪽 모두 약간 어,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뭐지? 하는 상황입니다.
제가 쭉 얘기했습니다. 이거 해임이나 면직이 안 나오고 만일 정직 나오면 추미애는 그 자리 못 있는다고 계속 얘기했어요. 음. 결국 오늘 사표 던지잖아. 어? 방법이 없어. 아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라고. 윤석열이 <clears throat> 잘못을 했어. 심각한 법적 문제가 있어. 그래서 업무를 배제시키고 징계를 올렸, 올렸어요. 사상 초유로 검찰총장을. 그러면 백 퍼센트 그거는 집에 보내야 정상인 거예요.
집에 보내려고 자신을 직을 걸고 던진 거예요.
그렇지. 그걸 못하면 추미애가 내려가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 막 방송 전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일 차고 이 차고 나발이고 계속 끌면서 그 징계위원들이 다 쪼다 학자 같은 사람들이
빙고! 내가 그래서 오늘 지금 내가 오늘 욕을 좀 얻어먹어도 할 말 좀 해야겠는 게, 어?
음,
어, 늘 얻어, 얻어먹는 욕이니까. 어? 대통령이 절차적 정당성 얘기하면서 이게 두 번이나 미뤄졌지.
음.
그 두 번은 미뤄지면서 여론이 상당히 안 좋아져 버렸어.
그 끝난 거야. 끝난 음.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론을 언론들이 만들었지. 추미애는 나쁜 X, 윤석열은 이게 그 권력에 당하는 어떤 그런 동정심 막 호소하면서 추미애는 아주 나쁜 사람 만들어버렸다고.
어. 그렇지.
그러면서 대통령 여론, 민주당 여론 다 떨어집니다. 다. 그러니까 징계위원들도 이런 상황 될 줄 모르고 한 열흘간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 사이에 자기 판단이 계속 원래는 해임이었는데 자꾸 바뀐 거예요.
쫄리니까 우리가 얘기했죠. 와이에스가 차지 않으면 안 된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 여기 이 자리에서 이 주 전에 했던 거예요. 와이에스가 예전에 하나에 칠 때 순, 순식간에 쳐야 됩니다. 뭐 어떻게 된지도 모르게 쳐야 되는데 추미애 장관은 순식간에 가고 있는데 왜 아무도 보조를 못 맞추냐고.
그렇지.
혼자서 가서 어떻게 됩니까?
절차적,
징계위원도 어 사람들 말이야.
절차적 정당성은 나중 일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이렇게 정직 나온다니까. 이게 뭐냐고 이게 도대체.
아니 감봉하지 그래.
아니 그래서 저 윤석열이가 그 스타일상 지가 정직 먹었다고 사표를 쓰겠어요? 두 달 뒤에 돌아오면 어떡할 건데? 그 두 달 뒤에 돌아오면 그때 가서 또 징계위원회 올 겁니까? 아휴.
정말 불만스러워요.
예.
해임시키지 뭘 이렇게까지 살려줘? 라는 생각도 들지만 또 이 정직 이 개월을 내린 나름대로의 나는 여기에 정치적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정치적 수. 그러니까 이걸 정치적으로 징계를 하는 상황이 오면 에이씨 말 짜증나는데 이거 해임이지.
음, 음.
물론 윤석열한테 지금 제기되는 이 혐의들이 사실은 해임 사유 뭐 그 조항에 있다면 파면까지도 가능한 사안이라고 보긴 합니다만, 요거를 정치적 수를 통해서 뭐 어떻게 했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뭐 이 개월을 하면 삼 개월을 하면 육 개월을 하면 어쩌고저쩌고 그런 수로 저는 징계를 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다만 여기에 있어서 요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소위 말해서 과학적, 그러니까 자연 과학적 무슨 분석이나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답이 정확하게 나오는 그런 분야가 아니라 바라보는 사람에 따라서 어떤 현상을 바라볼 때 이러이러한 법, 것은 이러이러한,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징계 절차랄까 법률적인 상태가 미비한 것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해요. 해석하기 나름인 게 너무 광범위한 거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예를 들면 에이아이가 어떤 판단을 내리듯 이러이러한 사건이 일어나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징계를 준다. 이건 또 수사 사항이 아니었습니까?
예.
이건 나중에 수사로 갈 부분들이 꽤 있지만 수사가 아니라 이 사람이 지금 드러난 것만으로 수사를 했다면 훨씬 더 많은 것이 드러났겠죠.
예.
그러니까 드러난 것만으로 봤을 때는 이러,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 사람은 징계에 이 개월 정직이 합당하다고 내린 결론이다. 그러니까 요거를 정치적 해석하는 건 어떻게 보면 더 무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다른 식으로 막 우리가 분석을 하면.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어, 마음에는 들지 않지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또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추미애 장관께서 지금 오늘 사퇴를 그 결심하신 이유도 저는 그런 부분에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혼자 지금까지 해왔고 어느 서포트도 없었고 뒤에서 밀어주지도 않았고, 추미애 장관께서 이렇게 앞에서 싸우고 있을 때 만약에 민주당에서 뒤에서, 예, 민주당에서 추미애 장관을 뭐 힘내라고 뒤에서 무슨 뭐 미니스커트 입고, 예, 수술 흔들면서 삼삼칠 박수를 유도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민주당에서 뭘 했어야 되는 거냐면 그러든지 말든지 추미애 장관은 앞에서 싸우고 있으니 뒤에서 법안을 가지고 법안을 제출을 하고 법안을 이용을 해가지고 권력기관 개혁에 뒷받침을 해주는 게 사실은 그게 민주당에서 해야 됐을 일이에요. 사실은. 이 시점이 되었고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공수처는 공수처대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것이고, 거기에 그것뿐만이 아니라 법안을 동시에 하나 더 준비를 해가지고 검찰이 가지고 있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는 행정, 그 행정, 그 행정조직 개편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법안까지 다 준비를 해서 공수처보다 더 센 법안으로, 예, 상대를 정신 못 차리게 하고, 그리고 그 개혁의 물결 안에서 어느 쪽에 어, 그 방어를 해야 될지를 상대방에게 틈을 주지 않으면서 공수처로 때리고 국가수사본부로 때리고 그리고 공수, 어, 검찰의 수사권 기소권의 분리로 때리고, 이 동시에 세 가지를 하면서 전, 전체적으로 전국의 주도권을 쥐고, 예, 흘, 지금 왔으면은 상황이 지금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상대방에게 너무 많은 여지를 준 거예요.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상대방으로 하여금 방어할 만한 시간적 여유와 정신적 여유를 줘버린 거죠, 사실은. 예.
하기 때문에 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고 추미애 장관께서 이렇게 하신 것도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민주당에서 제대로 받쳐주지도 못하기, 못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전 민주당 당대표였었고 민주당의 모든 거의 선거들을 다 승리로 어, 이끈 장본인이고 모든 그 중요한 역사의 중요한 변곡점 변곡점마다 민주당이 하나로 뭉치고 민주당이 힘을 낼 수 있게끔 그 중심점 구심점 역할을 하면서 뚝심을 보여주었던 당대표임에도 불구하고 전직 당대표가 하고 있는 개혁의 방향에 있어가지고 민주당이 보조를 받추지 못하고 차기 그 권력을 창출하는 데에만 사람들이 아, 신경이 그쪽으로 다 가 있고요. 예. 정권을 왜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목적은 상실한 채 정권을 잡기 위한 어떤 그런 꼼수와 책략만이 난무하는 그 민주당을 꼬라지를 이렇게 보면서 승질도 났을 것이고, 그리고 이번에 그, 아, 그 징계위를 구성하는 데 있어가지고 추미애 장관께서 일을 하시면서 검사 출신들 중에서도 검찰 개혁에 동, 어, 동의하고, 그리고 저 아, 윤석열의 난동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고 저거는 저러면 안 된다라고 하는 비판의식을 가지고 있는 검사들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실은 요직에 중용을 하고 가까이 두었던 건데, 결과적으로 이 징계위가 설치되는 데 있어가지고 하나씩 둘씩 꼬리 내리고요. 하나씩 둘씩 예, 뒤로 나가 떨어지고 거기에 참여한 사람들마저 추미애 장관의 믿음을 배신을 하고 그동안 추미애 장관 앞에서 했었던 검찰 개혁이라든지 윤석열에 대한 어떤 비판의식이라든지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아, 이렇게 하면은 이것은 절대 이것은 대한민국 법 시스템에 이것은 좋은 게 아니다라고 추미애 장관 앞에서 감언이설을 했던 사람들이 정작 징계위에 들어가가지고는 정직 이 개월이라고 하는 결과를 도출해내는 것을 보면서 추미애 장관 입장에서도 상당히 예, 예, 막 기운이 빠졌을 겁니다.
정직 기간이 이 개월이냐 사 개월이냐 이것에 따라서 무엇이 달라지느냐 하면요. 삼 개월을 기준으로 정직에선 중징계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임기가 칠 개월밖에 안 되는 상태에서 만약 세 달 이상의 징계를 먹였을 경우에 법원에 이것을 가져가면 법원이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서, 즉 매우 검찰총장에게 중대한 <clears throat> 이 일을 못할 기간이기 때문에 일단 일을 하고 나중에 재판을 통해서 판단을 받아보자라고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실질적으로는 재판하다가 임기 칠 개월이 다 가버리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두 달이라는 것은 법원에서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주지 않을 기간으로 보여지고요. 이것에 대해서 판사 출신인 이용구 차관이 상당히 심도 있게 검토를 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임 등의 중징계가 내려졌다라고 하면 같은 이유로 법원에서 자기들이 볼 때 이것이 유죄가 될 것인가 까지 고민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여서 윤석열 총장이 검찰총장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열어놓고 앞으로 세 달, 네 달 걸리는 재판을 통해서 이 문제와 관련된 징계와 관련된 절차를 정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에는 징계위원회에 부담이 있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그래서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정직 이, 삼 개월 논의가 계속 이루어졌던 것이고요. 이런 상태에서 결국은 <clears throat> 정직 이 개월이라는 좀 애매한 결정이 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찰총장은 원래 징계위원회 회부되는 것만으로도 옷을 벗어왔던 것이 전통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것을 벗지 않고 징계를 받았죠. 정직 이 개월이라고 하더라도 검찰총장으로서는 받을 수 없는 징계를 받은 것입니다. 본인의 몸가짐과 행동거지를 똑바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검찰총장으로서의 직권을 남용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입니다. 정직 이 개월을 받아들이고 자숙할 문제가 아니라 정직이라는 징계가 나온 이상, 즉 징계위의 결정이 맞다라고 판단이 된 이상 뭐 대통령이 재가를 하겠지만 윤석열 총장이 자진해서 옷을 벗는 것이 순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 스피커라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스피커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인지 어쩐지 권력의 여러 핵심부와 선이 닿아 있는 이 지명도를 유지하기 위함인지 어떤지 국민들을 바보로 아는, 국민들을 우롱하는 그런 국민을 얼라로 보는 그런 궤변 어용, 어용적 궤변을 늘어놓는 게 그게 어이가 없는 거죠. 그냥 있는 그대로 이 부분은 잘 됐고 이 부분은 아쉬움이 크다. 사람들이 솔직하지가 않아. 찍힐까 봐. 이 부분에 미흡함이 있다고 느낀 마음 그대로 표현하면은 찍혀서 골로 갈까 봐. 서로서로 눈치를 보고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살지 마세요. 자기 마음은 이미 초장에 아 씨바 이렇게 열받아 놓고서는 인터넷에 글 쓰거나 말을 할 때는 신의 한 수였다. 왜 이렇게 거짓말장이들이 온 천지에 넘쳐나요? 신의 한 수라고 말하는 스피커분들, 현상학적으로 그 사건 발표 당시에, 징계위 결과 발표 당시에 속으로 아씨바 했어요, 안 했어요? 사람들이 왜 그렇게 솔직하지가 않아요? 그렇게 마음을 배신하는 말 하려고 세상에 태어났어요?
빤히 속이 보이구만. 어. 뭐를 얼어 죽을 신의 한 수야. 얼어 죽을 신의 한 수라서 추미애 장관이 사의 표명했어요? 신의 한 수인데 왜 사의 표명을 해? 신의 한 수를 이끌어낸 엄청난 어? 황금 다리를 놓은 사람이 왜 사퇴를 해? 그러면 더욱 승승장구해야지. 앞뒤가 안 맞는 소리를 하면서 자기 말에 동조 안 하는 사람들은 윽박 지르고 일 더하기 일은 삼이다 이렇게 가르쳐 놓고 그거 이상한데요 하면은 이상한데요 하는 사람, 어? 사람들 동원해가지고 때려주고 말이야. 뭐 하는 짓이에요? 부끄럽지도 않아 애들 보기에.
어제 징계 이 개월 나오면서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장난하냐? 이 소리가 나왔었는데 <laughs> 자고 일어나니까 뭐 우리가 참 뭐 검찰의 힘이 대통령보다 세다는 걸 느꼈어요. 대통령은 진짜 한 방에 우리가 탄핵도 하고 날릴 수 있지만, 야, 검찰은 그렇게 쉬운 존재가 아니구나. 야, 진짜 이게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근데 이창수님
예. 어, 이 상황은요, 우리 선생님이랑 우리 선배님 보시면 실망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제가 보니까
맞아요.
이쪽으로 보면 그렇죠.
실망하면 한도 끝도 없는 상황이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또
예.
짜증 좀 내고 털어버려야지.
긍정의 힘으로 이 얼마든지 우리가 또 하나 다시 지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아침에 딱 눈을 떴더니, 야, 그래도 역대 우리가 검찰총장 징계 내린 적이 있었어?
없죠.
이렇게 정직시킨 적이 있었어? 야, 이것도 우리 참 민주주의의 하나의 진일보였구나.
네, 그럼요.
어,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눈을 딱 뜨자마자 가장 걱정되는 게 누구였냐면 추미애 장관이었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추미애 장관의 일단 책임론, 거기에 명예 퇴진론 음. 분명히 나올 겁니다. 우리가 중요한 건 이제 민주당의 추미애 장관 명예퇴진론이 나올 겁니다. 이 정도 하면 됐다, 물러나라.
이거로도 충분하다.
그렇죠. 요거를 우리가 좀 봐야 되고, 제가 몇 가지 빠르게 정리하고 하나하나 좀 지켜보면, 일단 정직 이 개월은 윤석열의 언론 플레이가 굉장히 있다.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어, 징계위원들을 엄청나게 위축시키는 효과가 있었을 것이다. 뭐 계속 기피 신청하고 징계위 명단 공개하라고 하면서 징계위원들 자체가 이 심의하기 전부터 엄청난 압박을 느꼈던 어, 윤석열의 언론 플레이가 적중했다. 그런 것도 보고, 예.
실제로 정직 삼 개월이니 육 개월이니 삼 자 육 자 가지고 많이 제목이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네.
막 그런 것들부터 언론 플레이가 윤석열이가 확실히 에, 잘했다. 그, 그 다음에 에, 윤석열이 검찰총장이 어떤 공무원이 징계위원회를 앞두고 기피 신청을 하고 정말 명단을 공개하라 그러고 자기네들도 신문한다 그러고 참 웃기잖아요. 징계를 내가 받는데 자기가 신문을 한대. 자기 측에서. 엄청난 검찰총장의 특권으로 알 수 있는 사안이었고 이건 몰랐거든요, 이런 거.
뭐 없애야 될 특권들이 이렇게 많았던 거죠.
그렇죠. 그, 그다음에 그 윤석열의 오늘 아까 우리 곽동선 선생님이 방금 말씀해 주신 게 끝나자마자 대권 행보 시작했어요. 어, 저도 그 받았는데 각, 각 지검에 지시를 하면서 코로나, 코로나 방역에, 코로나 방역이 굉장히 힘드니까 이제는 웬만하면 불기소 처리하고, 아니 검찰이 갑자기 자기 정직 이 개월 떨어졌더니 갑자기 이 모습이 생각나는 거야.
히틀러 저기
아, 이러면서 지가 정치를 해.
야, 대국민 메시지를 딱
아, 어, 대국민 메시지를 정직 이 개월짜리 공무원이 주둥이 닥치고 집에 가고 한 이 개월 동안 여행을 하든가 피씨방 가갖고 어, 해야,
개나 키우든가
정지 정작 신천지가 한참 발언할 때나 초기에 수사하고 이럴 때는 가만히 있다가
어, 어.
가만히 있는 정도가 욕먹어도 입 다물고 이러고 있었잖아요.
<laughs> 입 다물고 있다가 지금 와서 네, 그때는 안 하고 있다가
신천지는 수사 안 해요. 근데 갑자기, 예, 갑자기 코로나 나오니까 갑자기 전 직원에게 알린다. 국민들, 어? 무슨 벌금도 유예해주고 웬만하면 벌금도 분할 납부하게 해줘라.
통치행위를 하고 있어요.
와, 경제가 어렵다. 와, 씨.
그러니까 그걸 딱 보는.
똘똘 뭉쳐서 오늘 징계위원들도 결국은 윤석열 편이 대다수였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응? 그런데 모조리 잘 될 거다는 생각에 그냥 여러분들 가만히 설로 듣기 좋은 소리만 하고 제가 국회 앞에 가서 왜 탄핵하자고 했겠습니까? 저는 이런 걸 대비해서 한 거죠. 정직 이 개월, 이 개월 후에 윤석열이가 와서 또 검찰총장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대한민국 유튜버 중에 그 정치 분석가 중에 탄핵을 주장한 사람은 민주당의 이, 이, 저 이성만 의원하고 서울에서 뿐이 없는 것 같아요.
아휴.